저 나무 아래 한 명, 두 명 이상 있는데. 1대2 1대2. 뒤에 날라오는 것 같은데? 쏜다, 저기 쏜다, 저기 쏜다, 저기 쏜다, 저기 쏜다. 자, 지금 호이짭. <laughs> 튀자, 튀자, 튀자. 야, 한 명이 아닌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살려, 살려, 살려. 아, 1kill 했어. 빠빠. 물론 나, 으아. 잘못 설치했어. 나무를 어마어마하게 쓰긴 하지만. 자. 오. 내가 잘 쓸 줄 모르나 봐. 균열이다. 야, 진짜 해 들어가자. 균열이다. 오! 운 더럽게 없어. 부셔줘야 애들이 편하게 싸울 거예요. 부셔줘야 돼, 부셔줘야 돼. 자. 오, 야, 이거 방금 쏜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떨어뜨려, 떨어뜨려. 아, 이거 떨어뜨려도 이거 낙뎀이 없겠지, 이제. 오케이, 봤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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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와! 아이. 야, 살리기만 하자, 살리기만, 살리기만. 살리기만 해도 우리 이렇게 동료가 이렇게 많은데, 동료가 이렇게 많은데 설마 못 살리겠어? 이렇게 많은 동료. 오케이, 자, 벽 설치하고, 벽 설치하고 나를 살려줘. 너 맞는다, 너 겁나 맞는다. 즐거웠다, 친구야. 너랑은 자, 같이 기자. 자, 같이 딴 데로 가자. 바로 구상 쓰고요. 바로 감습니다. 오케이. 한 명 처치. 죽어라! 오, 씨, 또 나 맞는다. 이거 맞는 중 있어. 폭탄! 폭탄! 쩌쩌쩌쩌쩌쩌 쩌쩌쩌쩌쩌. 너네 살려줘야 돼? 아까! 널 살려주고 싶었지만 지식이 가겠다. 아깝네. 빠빠!
어, 뭐야? 여기 균열 있었어? 나 균열인지 몰랐어. 아, 그래? 여기 균열이 있었어? 나 그냥 저기 점프. 뭐야 이거 뭔데? 뭔 일이야? 내가 자꾸 균열을 만나는 건가? 내 눈 왜 이러지? 뭔데? 왜 이래? 나 왜 이래? 뭐야? 분명 내 눈앞에 균열 없었는데? 아, 야, 너가 죽여봐, 너가 죽여봐, 너가 죽여봐, 너가 죽여봐, 너가 죽여봐, 너가 죽여봐. 어디가 임마! 어디가! 우산 같은 거 갖고 왔지? 내가 쓰러질지 알고? 믿는다. 센스, 센스. 센스 있게. 그렇지, 그렇지. 크, 멋있어. 갔나? 저 나무를 캤어. 저 나무를 캤다고. 나의 존재를 모르고. 샷골 있다, 샷골 있다, 샷골 있다. 얘 샷골 있다, 얘 샷골 있다. 안 죽었냐? 폭탄에? 오케이, 나이스. 좋은 총이 없어서 조금 걱정이었는데. 어, 친구야! 넌 최고였어. <laughs>
팀원 캐리.
살까 이거? 빠빠! 야, 널 살려주고 싶은데 널 살리면 내가 죽을 것 같은데? 하지만 널 살려보겠다! 널 살리면 내가 죽을 것 같지만 널 살려보겠다! 그리고 너에게 뚱시를 주겠다! 자, 가라! 선물이다. 죽어버렸네. 아, 멈춰봐! 나도 좀 킬 좀 하게. 너무한 거 아니냐? 너희만 킬하려고 그러고. 오케이! 뺏어먹음, 뺏어먹음. 오케이, 게이드. 2kill. 뺏어먹음. 거저먹었죠, 거의 진짜. 리얼 뺏어먹었다, 이건 진짜로. 빠빠! 와우! 더스티버드 자기장인데? 아니, 폭풍인데? 미쳤다. 내가 가는 더스티버드 폭풍이었다. 야, 진짜 이거 진짜 엄청난 싸움이 벌어질 것 같거든? 적과의? 이건 진짜 한판 승부다.
많이 맞았다. 야, 오지게 맞았다. 와, 쉣. 날 지켜줘. 가능하겠지? 우리 애들이 이렇게 많은데? 설마 죽겠어? 우리 애들이 이렇게 많은데? 다 감쌌고요. 이기자, 우리가 이기자. 아이, 졌다. 날 잡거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